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부활주일인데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신데렐라라고 하는 아주 마음씨 착한 아이가 살고 있었어요. 바로 이 아이예요. 참 이쁜 친구죠. 신데렐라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교회도 열심히 다니는 친구였대요. 신데렐라에게는 못된 새엄마와 두 명의 새언니가 살고 있었어요. 저렇게 이렇게 새언니들은 신데렐라를 매일 괴롭혔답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인데 또 어떤 일들이 있는지 같이 보시죠.
야, 신데렐라, 내 머리끈 어딨어?
신데렐라, 내 신발이 없어졌잖아.
야, 빨리빨리 움직이지 못해?
아, 이것부터 해달라고.
네, 알겠어요.
신데렐라, 오늘 부활주일인데 교회 가게 마차는 준비해놨지?
네, 어머니.
우린 부활절 행사에 다녀올 테니까 넌 집안 구석구석 청소하고 있어. 먼지 나오면 알지? 밥 없다.
밥 없다? <laughs>
국물도 없다. <laughs> 잘 해봐.
네, 근데 저도 교회 가고 싶어요. 저도 가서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고 기뻐하고 싶어요.
얘 뭐래? 너 같은 게 무슨 부활절 파티니?
신데렐라, 너 너무 웃기다. 너 꼴을 봐. 누더기 옷에 머리는 이래가지고 그냥 얌전히 집안에서 청소나 하셔.
그래도 부활절은 예수님께서 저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기뻐하는 그런 날이잖아요. 저도.
뭐? 예수님 어쩌고 저쩌고. 야, 신데렐라 자꾸 정신없는 소리 할래? 부활절은 말이야, 계란 먹는 날이야. 알겠어? 이 바보야.
맞아. 그리고 교회 사람들 모여서 파티하는 날이지. 멋지게 생긴 오빠들도 오고. 알지도 못하면서 어딜 자꾸 가려고 해.
우리 이쁜 딸들. 누더기 신데렐라가 뭘 알겠니? 그냥 무시해. 어머, 시간 늦겠다. 어서 가자. 부활절 파티. 넌 잠자코 청소나 하고 있어라. 알겠어?
하지만.
뭐? 덜 할 말 있어?
아니에요, 어머니.
이쁜 딸들, 어서 가자. 빨리 교회 가서 부활절 행사나 즐겨보자꾸나.
네, 엄마.
메롱. <laughs> 같이 가요.
이렇게 하여 부활절 파티에 신데렐라만 남겨놓고 새엄마와 새언니만 참석했어요.
혼자 남겨진 신데렐라는 너무 슬퍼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도 부활절 파티에 참석하고 싶어요. 예수님이 저를 위해 다시 살아나셨다는데 저도 함께 기뻐하고 싶어요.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니깐요.
신데렐라, 신데렐라!
아, 귀신이다!
아, 아니에요. 저 천사예요.
천사요? 근데 입에 피가?
피? 피? 아, 이거 아까 배가 좀 고파서 핫도그 하나 먹다가 묻었나 보네. 저 천사 맞거든요. 요즘 대한민국 소복이 우리의 천사들 사이에 유행이라 입어봤는데 이쁘지 않아요?
아, 뭐, 그래요, 이뻐요. 그런데 여긴 어떻게?
아, 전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보낸 천사랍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부활절 파티에 참여하도록 하라고 절 보냈어요.
네? 정말 제가 부활절 파티에 참석해도 되는 건가요?
Of course, 물론이죠.
그런데 저는 옷이 이렇게 누더기라서 파티에 참석할 수가 없어요.
어머, 그래요? 그럼 이 옷이라도 빌려줄까요? 이건 좀 아니다. 신데렐라, 잘 들어요. 예수님은 분명히 옷보다 마음을 더 중요하게 여기신답니다. 용기를 내서 어서 가봐요.
진짜요? 괜찮을까요?
Of course, 물론이죠. 짜자, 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천사님.
와, 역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다니까요. 신데렐라의 기도도 들어주셨네요. 이렇게 해서 신데렐라도 부활절 파티에 참석하게 되었어요. 같이 가볼까요?
와, 부활절 파티 오니까 정말 신난다. 근데 계란은 어디서 주는 거야? 배고픈데.
언니, 언니, 저기 봐봐. 사람들이 잔뜩 모여있네. 어머머머머, 저기 저 오빠 좀 잘생긴 것 같지 않아?
야, 넌 눈이 좀 낮은 것 같아. 저분은 좀...
그래. 그럼 저기 저 오빠는 어때?
그래, 저 오빤 좀 낫네. 아, 뭐야, 난 배고픈데 엄마 계란은 어디서 받아요?
자자, 내가 가져왔어. 먹어, 먹어.
여러분, 잠시 후면 예수님께서 등장하십니다.
어머어머, 예수님? 왜 예수님? 예수님이 뭐가 중요해? 잘생긴 오빠들이 중요하지. 난 저기 잘생긴 오빠한테 갈래.
야, 먹는 게 남는 거야. 엄마, 집에 가서 먹게 좀 더 챙겨봐요.
얘들아, 예수님 오셨다잖아. 어디 가니? 인사드려. 예수님이 뭐 좋은 선물 줄지 어떻게 아니?
어머, 예수님! 저희에게 뭐 좋은 것 좀 주세요. 네?
<clears throat> 오늘 날 기념하는 파티인데 나를 기뻐해주는 사람은 없는 것 같구나. 내가 너희들을 위해 좋은 선물을 준비해두었는데 말이다.
그래요? 계란 먹으니까 목 메이는데 사이다. 뭐 그런 거 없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기 잘생긴 오빠들하고 미팅 주선 좀 해주세요. 네?
그런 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아주 좋은 선물이란다. 그런데 너희는 나에게 별 관심이 없고 선물에만 관심이 있는 듯하구나.
예수님!
오, 너는 신데렐라구나.
네, 제 이름을 아시나요?
나는 너에게 관심이 많단다.
절 알아주시니 너무 기뻐요. 예수님, 오늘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인데 저도 예배드리고 함께 기뻐하고 감사드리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전 이렇게 누더기라 죄송해요.
일어나렴 신데렐라. 그런 건 아무런 관계가 없단다. 내가 너에게 천국에서 영원히 기뻐할 수 있는 천국행 티켓을 주겠다.
아, 정말요? 너무 기뻐요.
그럼 나와 파티를 하자꾸나.
감사해요, 예수님.
저기 예수님? 어디 가셔요? 우린 안 데리고 가나요? 이렇게 꾸며입고 축하하러 온 우린 천국의 티켓이 없는 건가요? 예수님?
뭐야, 예수님? 우린 어떻게, 우린 천국 혜택은 없는 거예요? 전 부활절이 무슨 날인지도 잘 모르고 계란만 찾고 있었어요. 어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laughs>
나도 예수님보다 잘생긴 오빠들이 먼저였다니까요. 죄송해요, 예수님. 저도 예수님 잘 믿고 싶어요.
아이고, 우린 어쩌니. 예수님, 제가 잘못했어요. 뭐가 중요한지 잘 알려줬어야 됐는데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예수님.
엄마.
엄마!
저기요.
귀신이다!
아, 진짜. 나 천사라니까요. 저기 예수님께서 세 분의 얘기를 듣고 하실 얘기가 있대요.
그래, 모두들 깨달았구나. 부활절은 내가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을 기념하는 날이다. 자복하고 회개하는 너희를 위해 다시 살아나서 너희에게 천국행 티켓을 주러 왔노라.
그럼 저희에게도 기회를 주시나요?
그래, 너희가 깨닫고 잘 믿겠다는 진심이 느껴졌기 때문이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얘들아, 어서 인사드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제 저도 신데렐라처럼 예수님 잘 믿고 신데렐라에게도 잘할게요. 신데렐라 미안해.
그래, 신데렐라, 그동안 미안했어. 예수님을 알고 나니 내가 너에게 잘못한 걸 알았어.
그래, 미안하다. 엄마가 나빴다.
날 용서해주렴. 이제라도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었으니 나도 너를 사랑하고 아껴줄게. 그동안 미안했어.
아니에요. 지금이라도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감사해요.
와, 너무 좋다. 예수님을 믿으면 이런 기쁨이 있다니까요.
맞아요. 우리 동산교회 친구들도 부활절을 맞아 모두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겠죠?
네! 그럼 우리 모두 예수님께 고백 한번 해봅시다. 따라해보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모두 고맙구나. 나도 너희를 너무너무 사랑한단다.
이렇게 기쁜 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찬양합시다.
죽음을 이기시고 예수 다시 사셨네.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다시 사신 주님의 그 사랑 감당할 수 없네. 그 사랑 너무 커서 가슴이 쿵쾅쿵쾅 우리도 쿵쿵쿵 기쁨에 춤을 춰요. 오늘은 기쁨의 날 우리 모두 신나게 춤을 춰요. 예수 다시 사셨네. 사망의 권세 우리 잡지 못해. 예수는 구원자 영원한 승리자. 기쁨의 날 우리 모두 신나게 춤을 춰요. 예수 다시 사셨네. 사망의 권세 우리 잡지 못해. 예수는 구원자 영원한 승리자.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다시 사신 주님의 그 사랑 감당할 수 없네. 그 사랑 너무 커서 가슴이 쿵쾅쿵쾅 우리도 쿵쿵쿵 기쁨에 춤을 춰요. 오늘은 기쁨의 날 우리 모두 신나게 춤을 춰요. 예수 다시 사셨네. 사망의 권세 우리 잡지 못해. 예수는 구원자 영원한 승리자. 기쁨의 날 우리 모두 신나게 춤을 춰요. 예수 다시 사셨네. 사망의 권세 우리 잡지 못해. 예수는 구원자 영원한 승리자. 죽음을 이기시고 예수 다시 사셨네.